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거 뭐냐? 바로 2024년 신상 노트북을 구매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제가 평상시에 가성비 좋게 노트북을 구매하는 방법으로 소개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월된 노트북을 구매하는 건데, 오늘은 이월된 노트북이 아니라 신상 노트북을 사야 하는 이유가 있어서 그걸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최근 커뮤니티에서 요즘 내장 그래픽 성능 수준이라는 글이 화제가 돼서 읽어봤는데요. 이 내장 그래픽이 뭐냐? 한마디로 CPU 형님 옆에 붙어서 그냥 보조 역할을 하던 그런 친구거든요. CPU 형님이 아, 나 좀 할 일이 많은데 야, 내장 그래픽은 좀 네가 담당해봐. 그러면은 이제 아, 제가 형님 제가 학교에서 막 포스터도 그려보고 백일장 나가서 은상 동상 정도로 받아봤는데 제가 아, 좀 그렇게 잘하지 못하거든요. 그래? 아, 알겠다. 딱 요 수준. 요런 친구들이 내장 그래픽이고요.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디자인 배우고 막 입상하고 수상하고 이런 친구들이 외장 그래픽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제한이 되는 능력을 가진 이 내장 그래픽 친구들이 최근 1년 사이에 어마무시하게 발전하면서요, 무려 GTA5, 사이버펑크, 심지어 어쌔신 크리드 같은 스팀 게임도 가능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아니, 말이 돼? 저도 놀랐습니다. 근데 말이 되더라고요. 아, 물론 아직까지 4050, 60 같은 외장 그래픽 성능을 보여주지 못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야, 그럼 외장 그래픽 카드가 들어간 게임 노트북 사야지. 굳이 내장 그래픽 성능이 좋아졌다고 그걸 써서 뭐해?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3D 게임까지도 이제 비벼볼 수 있다. 그럼 이제 우리가 평상시 즐기는 롤, FC4, 발로란트 같은 캐주얼 게임들은 외장 그래픽 카드가 없어도 내장 그래픽 카드만으로도, 그러니까 게이밍 노트북의 뜨거운 발열, 소음 걱정 없이도 조용한 사무용 노트북으로 즐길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세상이 너무 좋아진 거죠. 특히 올해 나온 노트북들은요, 모두 이런 내장 그래픽 성능이 엄청나게 강화가 되었는데요. 과연 어떤 노트북들이 그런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Best.1 HP 2024 자비스 AI 노트북 15인치 모델입니다. 이름이 좀 낯설죠? 가격 929,000원, CPU 인텔 코어 울트라 5 125H, SSD 512GB, RAM 16GB, GPU 인텔 Arc 그래픽, 무게 1.6kg, 윈도우 11 홈 포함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까지도 최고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 게 이 HP 2023이죠. 그런데 그 2023의 후속작이 나왔으니 바로 HP 자비스 2024. 잠깐만, 이 이름 자비스 아이언맨에서 나온 그건가? 아, 일단 이름에서부터 뭔가 굉장히 좀 나쁘게 말하면 조금 짜치고 좋게 말하면 조금 새롭고 뭐 그런 건데, 사실 이 바로 이전 모델인 HP 2023만 보면 자비스 새로운 노트북 결과가 뻔히 보이죠? 어마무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HP 2023이 사무작업은 물론이고요, 캐주얼 게임도 가능할 만한 준수한 성능에 윈도우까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다 보니까 진짜 남녀노소 모두가 쓰기 좋은 노트북으로 엄청난 사랑을 받았었죠. 그래서 2023년 전체 판매량 1위를 기록했었을 정도인데요. 다만 이 노트북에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뭐냐? 바로 PD 충전이 안 된다는 거. 진짜 웬만한 노트북들은 요즘 PD 충전 다 지원하거든요. 그런데 이 HP가 딱 이 PD 충전만 빼고 지원하다 보니까 아, HP 살까 하다가도 비슷한 가격대에 PD 충전을 지원하는 아이디어패드 슬림 3, 슬림 5로 넘어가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이번 자비스에는 PD 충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다행이죠. 그리고 성능도 대폭 업그레이드 됐는데요. 일단 AI 기능을 탑재한 인텔 울트라 코어가 들어가면서 2023 HP 노트북에 비해서 무려 40% 이상 더 좋아진 CPU 성능을 보여줍니다. 2세대, 3세대 걸쳐서도 아니고 한 세대 만에 무려 40% 성능이 좋아졌다. 우리도 인생을 돌아보면요, 작년에 나와 올해에 나 사실 나이만 한 살 더 먹었다 뿐이지 거의 똑같잖아요. 그때 보고 있던 웹툰 지금도 보고 있고 몸무게도 거의 비슷하고 키도 안 크고 거의 똑같은데 노트북은 왜 이렇게 빨리 발전한 건지 모르겠어요. 심지어 그래픽 성능도 무려 2배나 더 좋아졌는데요. 롤 풀업에서 lag 1도 안 걸리고 발로란트도 버벅거림 없이 플레이 가능합니다. 그래픽카드 성능을 타는 영상 편집이나 이미지 편집을 할 때도 소음과 발열이 더 줄어들어서 쾌적한 환경에서 사용이 가능해졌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본 윈도우 설치 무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요, HP 노트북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장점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성능은 40%나 업그레이드 시켰고, 소비자가 가장 원하는 아쉬워했었던 그 PD 충전까지 다 챙겨주면서 완벽한 업그레이드를 하게 된 겁니다. HP가 확실히 소비자 니즈 분석을 잘해가지고요, 2023 HP, 빅터스, 오멘 같은 가성비 좋은 노트북으로 2023년에 엄청난 사랑을 받았고 올해 1분기에도 역대급 판매량을 기록했었는데요. 이 자비스 노트북도 100만원 이하에서 올해를 빛낼 가성비 노트북으로 뽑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베스트 2 모델입니다. 에이수스 2024 비보북 S 16인치 모델입니다. 가격 134만 8천원, CPU 인텔 코어 울트라 7 155H, SSD 512GB, RAM 16GB, GPU 인텔 Arc 그래픽, 무게 1.5kg, 윈도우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나는 화면도 좀 컸으면 좋겠고, 하지만 무게는 좀 가벼우면 좋겠고, 하지만 성능은 엄청났으면 좋겠고, 이런 서로 상반되는 매력을 가진 그런 노트북 필요하다. 그럼 비보북 S가 딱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한 적이 있었지만요, 에이수스는 이전부터, 진짜 오래전부터 OLED 패널에 진심이었어요. 일반적인 노트북들 보통 IPS 패널 혹은 VA 패널 혹은 조금 더 내려가면 이제 TN 패널, 이런 그냥 평범한 너가 나 같고 내가 너 같은 누가 봐도 그냥 비슷한 도토리 키재기 같은 패널을 쓰고 있었는데, 에이수스는 혼자 OLED 패널. 쟤는 왜 저러냐? 아니 야, 너가 그럼 어떡해? 야, OLED 패널 좋은 거 누가 몰라? 야, 비싸잖아. 결국 그거 다 노트북 가격 비싸게 만드는 거 아니야? 너가 우리 생태계를 망치면 어떡해? 라는 비난 아닌 비난, 시기 어린 질투를 받아왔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야, 이 사람들이 노트북을 성능만 따지는 게 아니거든. 성능이 중요한 만큼 디스플레이를 사람들이 정말 신경 쓴다고 라고 하면서 계속 계속 이 OLED를 탑재하고 이 패널을 계속 업그레이드 시키더니 세계 최고 기술력 가진 삼성 OLED 디스플레이를 노트북에 딱 탑재해버리면서 진짜 갓벽한 노트북을 만들어버렸습니다. 지금 소개할 이 비보북 S뿐만 아니라요, 비보북 프로, 젠북, 로그 등 다양한 라인업에 고퀄리티의 OLED를 넣어서 진짜 여러분과 저처럼 노트북을 볼 때 디스플레이가 중요하다는 거 아는 사람들은 와, 역시 에이수스 확실히 디스플레이가 다르긴 하다라는 반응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디스플레이만 좋고 성능이 떨어지면 이것도 나름대로 야, 너의 디스플레이 신경 쓰느라 성능을 신경 못 쓴 거 아니야? 라는 오해를 살 수 있는데, 그런 오해 애초에 생기지 않게 155H 인텔 울트라 코어를 넣어줬습니다. 아까 앞서 소개한 자비스처럼 최신 울트라 코어인데 그거보다 한 단계 더 위에 있는 게 155H죠. 그럼 성능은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비보북 S의 진짜 강점은 성능 디스플레이 아니죠. 더 나아가서 바로 휴대성입니다.
16인치 크기 노트북들, 진짜 역대급 가벼움을 주장하면서 가격도 엄청나게 비싼 그램 16인치 모델, 요걸 제외하거든요. 16인치 탑재했다? 그럼 1.8kg, 1.9kg, 2kg 그냥 넘어갑니다. 근데 비보북 S는 1.5kg. 그러니까요, 16인치 디스플레이 가진 노트북 중에서는 손에 꼽을 만큼 가벼운 무게인 거예요. 야, 잠깐만, 아까 그램도 16인치 1kg 초반대로 가볍다면서. 그쵸? 야, 그럼 그램보다 못한 거 아니야? 아, 근데 그램이 가지지 못한 걸 가졌잖아요. 뭐냐, 바로 디스플레이 3.2K OLED 120Hz 16:10 DCI-P3 100% 그리고 400니트 밝기. 야, 좀 좋네? 좀 좋은 게 아닙니다. 어마무시한 거죠. 그리고 가격 130만원대. 잠깐만, 잠깐만. 야, 그램이 좋긴 해. 1.1kg대 1.2kg대 가벼운 거 맞긴 한데 가격이, 야, 비보북 S 다시 보니 선녀인데? 선녀 수준이 아니죠. 천사죠, 천사. 하지만 이런 OLED 디스플레이가 가진 단점 중 하나가 바로 밝은 화면 밝기로 인한 배터리 성능입니다. 배터리가 일반 노트북보다 좀 빨리 다는데 그것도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일반 사용 노트북의 2배나 되는 넉넉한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 걱정 없이 장시간 사용할 수 있게 됐죠. 큰 화면, 가벼운 무게, 고성능 필요하다? 고민 말고 요거 선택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소개할 거 바로 레노버 2024 아이디어패드 슬림 5입니다. 가격 969,000원, CPU 라이젠 7 8845HS, SSD 52GB, RAM 16GB, GPU 라데온 780M, 무게 1.46kg, 윈도우 미포함되어 있고요. PD 충전 지원하고 OLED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캐주얼 게임 플레이할 노트북이 필요하다. 고성능 게임 노트북 아니고 그냥 캐주얼한 정도. 그리고 가격 대비 성능을 가장 우선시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요, 현 시점 레노버 2024 슬림 5가 최고의 답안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올해 초까지요, 2023 슬림 5 인기가 어마무시했었죠. 저도 사무실용 윈도우 PC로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노트북인데요. 이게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았냐? 일단 1.46kg의 정말 가벼운 무게, 고성능 CPU 인텔 13500H가 들어갔는데 가격이 너무너무 착해서, 말이 안 되게 착해서, 야, 이거 구매 안 하면 바보 아니야? 빨리 사야지 뭐하고 있어? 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노트북이 있는데도 업그레이드, 아니죠, 업그레이드를 했었던 그런 노트북이었는데요. 이게 고작 2달 정도 지난 시점에 2024 리뉴얼 버전이 출시되어서 다들 깜짝 놀랐습니다. 2024, 2023? 야, 뭐 2023이 워낙 가성비 좋았으니까 2024? 야, 별로겠지. 왜냐면 그런 모델들이 많았어요. 그냥 2023, 2024 숫자 하나만 바꾸고 가격만 10만원, 20만원 올린 그런 노트북이 초반에 많았었거든요. 저도 그럴 줄 알고 2024 노트북을 딱 봤더니 허, 뭐야 이게? 이야, 말도 안 돼. 2023보다 성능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포토샵, 일러스트, 프리미어 같은 어도비 프로그램 문제 없고요. 롤, 피파, 메이플, 발로란트 같은 캐주얼 게임뿐만 아니라 겜트북에서만 가능했었던 로스트아크까지도 쾌적하게 가능합니다. 성능이 어마무시였어요. 특히 이 GPU 성능, 외장 그래픽카드가 아닌 내장 그래픽카드인데도 성능이 어마무시하게 좋아지면서 인트로에서 얘기했던 그 GPU가 바로 이 GPU입니다. 진짜 캐주얼 게임 하는 분들은 요거 요거 꼭 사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 바로 소음입니다. 제가 사무실 쓰고 있는 이 2023 버전이요, 사무작업, 동영상 시청할 때는 진짜 조용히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캐주얼 게임을 딱 켜면요, 일단 아, 확실히 HGPU 답네, 조금 뜨끈뜨끈해지고 소음이 좀 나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캐주얼 게임은 괜찮은데 이제 발로란트처럼 좀 3D 게임, 그래픽 성능이 많이 요구되는, 그리고 프리미어 프로 같은 동영상 편집을 하게 되면은 좀 팬이 확 돌아가면서, 아 물론 다른 노트북과 비교하면 2023 아이디어패드 슬림 선녀입니다. 선녀. 너무 좋아요. 그렇지만 어쨌든 아, 팬 소음이 좀 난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2024 버전은 발열 정말 많이 개선되고요. 소음도 작아졌어. 이게 한 세대 만에 그것도 출시가 몇 달 차이 안 나는 그런 노트북만에 이렇게 바뀔 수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마무시하게 발전했습니다. 그리고 충전기도 굉장히 좋아졌는데요. 2023 모델 같은 경우엔 이런 식으로 충전기가 돼 있거든요. 사실 이것도 옛날에 비하면 엄청 작아진 거긴 해요. 이 정도도 휴대하기 나쁘지 않죠. 근데 2024 모델은 충전기 부피가 훨씬 작아지고 이런 벽돌스러움이 아예 사라졌습니다. 그냥 스마트폰 충전기 같은 느낌? 진짜 국산 노트북도 요즘 엄청 좋아지고 상품성이 높아진 게 맞는데 외산 노트북, 특히 이런 레노버 같은 외산 노트북들이 가격 대비 성능뿐만 아니라 상품성을 이렇게 높여버리고 사람들이 뭘 불편해하는지 어떤 걸 싫어하는지를 정확히 파악해서 개선하다 보니까, 그것도 엄청나게 빠른 주기로 개선해 나가다 보니까 진짜 선택을 아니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심지어 이 친구도 비보북 S처럼요, OLED 디스플레이라서 화질이 진짜 좋습니다. 딱 화면 보면 와 진짜 선명하다, 또렷하다 라는 느낌이 들고요. 특히 이 글씨가 굉장히 가독성이 좋더라고요. 다만 화면 크기가 14인치이고 주사율 60Hz라서 한 15인치 이상으로 120Hz 이런 걸 체험하던 분들, 그러니까 게임을 좀 즐기시는 분들에게 아쉽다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그런 분들에게 선택지가 또 있습니다. 같은 모델인데 16인치에 2배 더 부드러운 120Hz 주사율을 가진 16인치 버전도 있습니다. 확실히 써보면 화면이 커져서 게임할 때도 편하고 서든이나 발로란트 같은 FPS 게임할 때 좀 차이가 나긴 하더라고요. 그것도 고정 댓글 링크 넣을 테니까 한번 같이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오늘 소개한 노트북 쭉 살펴보면요, 사무용 노트북들의 성능이 어마무시하게 상향평준화됐다. 그 상향평준화된 수준이 이제는 게이밍 노트북의 영역까지 침범해 버렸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게이밍 노트북들도 이제는 정말 고성능이 아니면, 정말 가성비가 아니면 애매한 녀석들은 오늘 소개한 것처럼 성능도 좋고 상품성도 좋은, 심지어 게임까지 가능한 가성비 사무용 노트북들에게 잡혀 먹혀 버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최신 성능의 윈도우까지 설치된 노트북 찾는다? 그럼 HP 자비스, 큰 화면에 휴대성까지 생각하면 비보북 S, 사무작업 용도가 맞지만 캐주얼 게임 위주로 좀 플레이해보고 싶다 라고 한다면 슬림 5 이렇게 선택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